충정 가족 여러분, 주님의 사랑이 넘치는 한 주 보내셨습니까? 좋은 교회, 은혜로운 교회, 삶에 희망을 주는 충정교회에서 사월 셋째 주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교회에 처음 방문하시는 새가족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열한 시 이 부 예배 후 일 층 사랑홀에 가시면 여러분들을 위한 정성스러운 식사가 준비되어 있으며 새가족 교육은 오후 한 시부터 시작됩니다. 지난주 새가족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가족 수료자입니다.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찬양 예배는 오, 육 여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충정 행복스토리 사, 오월호가 발간되었습니다. 브이아이피와 함께 행복을 누리고 나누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찬양 예배 후 교구별 연합 모임과 전교인 전도대회가 있습니다. 군맘클럽 특강이 사월 십팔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해피트리에서 진행됩니다. 오월 육일 문막 농민문화센터에서 어린이 축제주일을 겸하여 전교인 행복체육대회가 있습니다. 멋진 공연과 참석하는 모든 어린이에게 선물을 드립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노회 여전도회 지방시찰회가 사월 십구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장양교회에서 있습니다. 전 성도는 신약 핵심 말씀 쓰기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행복을 누리고 나누는 기쁜 한 주 보내시길 바라며 이상 충정 행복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